성공하는 대화 기술. 우리는 은둔형 외톨이가 아닌 이상 항상 누군가와 이야기를 합니다. 처음 만나는 사람, 친구, 회사 면접 등 대화를 할 때 좋은 대화 기술에 대해 알아봅시다. 어느 면접에서 이런 이야기를 한다면 어떨까요? 제가 이 회사에 입사하게 된다면 회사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자주 듣거나 자주 하는 말처럼 보이는데 문제가 무엇일까요? 무엇을 어떻게 하겠다는 중요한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. 즉, 요점이 없다는 것이죠. 결국 준비가 덜 된 사람으로 보일 것 같네요. 요점만 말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아시나요? 상대방이 귀를 기울여 듣게 하고 내 말대로 해주게 되기 때문입니다. 미국의 토론 챔피언이자 커뮤니케이션 강사인 조엘 슈월츠버그가 말하는 요점을 말하는 세 가지 방법. 일. 카드에 말할 순서대로 핵심 단어를 적어두어라. 메모를 볼 때는 필요한 내용을 찾을 때까지 잠시 말을 멈추어도 괜찮아요. 화자의 짧은 침묵을 상대방은 기억하지 못합니다. 약간의 침묵은 오히려 전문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. 단, 핵심 단어가 아닌 대본을 쓰지는 마세요. 대본에 계속 시선을 빼앗기게 되고 말을 더듬을 수 있습니다. 이. 현재 시제를 사용하라. 이는 듣는 이로 하여금 집중하게 만들어줍니다. 삼. 구체적인 형용사로 표현하라. 멋지다라는 두루뭉술한 표현보다는 효율적이다라는 구체적인 표현으로, 놀랍다는 표현보다는 참신하다고 표현해 보세요. 특히 무언가를 제시할 때 두루뭉술한 표현은 구체적인 의미 전달이 어렵습니다. 구체적 형용사를 사용하면 상대방이 더 받아들이기 쉽습니다. 요점만 전달한다면 회사에서 프리젠테이션 할 때 성공할 확률이 높아질 것입니다. 더불어 인간관계에도 긍정적인 작용을 하게 될 거예요. 요점만 말하는 당신, 나 자신에게 당당해지며 인생이 성공적으로 바뀌게 됩니다.